안녕하세요. 한중일티비입니다. 올가을은 참 멋집니다.
올해는 감이 풍년입니다. 우리 할아버지 산소 앞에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멋지군요. 대열을 이루어서 전진하는 청둥 오리들. 한 마리, 두 마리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 마리입니다. 이야, 저녁녘에 청둥오리가 이 세종시의 고복호수에 참으로 많습니다. 와, 날라다니는 청둥오리도 있고 참 멋집니다. 가관입니다. 멋진 세종시에 있는 고복저수지. 와, 한가롭게 떠다니는 청둥오리. 이야, 이순신 장군의 그 거북선이 일본 배들을 향해 공격 앞으로 전진하는 것 같습니다. 쳐부수자 일본 외놈들의 배를 진격 앞으로. 자자자자. 아, 석양이 물든 호숫가에 청둥오리 수십 마리가 반상회를 하는지 아주 오손도손 같이 모여 수다를 떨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청둥오리 떼가 또 있습니다. 꽥꽥꽥 수십 마리가 지금 놀고 있습니다.
저수지가에는 벌레집도 있고 철러준 배풍등도 보입니다.
청둥오리 떼가 대장, 대장님 따라 열 맞춰서 쭉 앞으로 앞으로 전진 중입니다. 한 백오십 마리 되겠네요. 이야, 세종시 고복 저수지 의를 노닐고 있는 청둥오리들 참 멋집니다. 저녁 이곳을 지날 때마다 저는 매일 구경하는데 청둥오리떼가 열맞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
저수지의 야경도 아주 멋집니다.